참 나의 탐사는 각자의 삶의 전개와 불가분하게 서로 얽혀있다. 삶에서 일어나게 마련인 온갖 굴곡은 개인의 성장을 가져오거나 아니면 두려움을 일궈놓는다. 이 중 어느 쪽이 지배적이 될지는 변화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전적으로 달려있다. 변화는 기대와 흥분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끔찍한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변화야말로 삶의 속성 그 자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한다. 겁 많은 사람이라면 변화를 좋아하지 않아서 예측하고 통제하고 정의할 수 있는 세계를 자기 주변에다 구축하려고 애쓸 것이다. 자신의 두려움이 자극받지 않는 환경을 만들려 할 것이다. 두려움은 자신을 경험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사실 두려움은 자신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당신은 마음을 써서 삶을 조작함으로써 두려움이 느껴지지 않게끔 한다. 사람들은 두려움도 하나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것은 이 우주에서 당신이 경험할 수 있는 무수한 대상들 중 하나일 뿐이다. 당신은 두려움에 대해 둘 중 한 가지를 택할 수 있다. 즉, 자신이 그것을 가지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놓아보내기. 아니면 그것을 계속 품고 있으면서 그것으로부터 자신을 숨기고 도망다니기이다. 사람들은 두려움을 객관적으로 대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 그들은 결국 두려움을 그대로 지닌 채 그것을 건드릴 일만 생기지 않게 하려고 애쓴다. 그들은 삶이 어떠어떠해야 문제가 없을지를 정의해놓고 매사를 통제함으로써 안전을 확보하려고 발버둥치면서 살아간다. 이렇게 해서 세상은 갈수록 험한 곳이 되어간다. 내면의 두려움, 불안, 혹은 약한 곳이 건드려지지 않게 하려고 노심초사한다면 당신의 그런 노력을 위협하는 사건은 다반사로 일어나게 마련이다.
당신은 이런 변화에 저항함으로 마치 인생과 전투를 벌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이 사람은 마땅한 방식대로 행동하지 않고 저 사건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는다. 과거에 일어난 일들은 괴로움만 안겨주고 저 앞에서 기다리는 일들은 잠재적인 말썽거리로만 여겨진다. 달가운 것과 달갑지 않은 것, 선과 악 등등 모든 것에 대한 당신의 정의는 당신에게 문제가 없게 하기 위해서는 만사가 어떻게 흘러가야만 한다고 당신이 정의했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다. 우리는 모두가 이런 짓을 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하지만 아무도 거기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다. 우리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따져봐야만 하고 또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것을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가 왜 삶이 이렇게 혹은 저렇게 전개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지를 의심해 본 사람만이 이 전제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삶은 문제가 있다는 혹은 펼쳐질 그대로의 삶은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되었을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대로의 삶이 옳지 않다고 누가 말했는가? 그 대답은 두려움이다. 두려움이 그렇게 말한다. 당신을 귀찮게 하지 않는 것은 문제가 없고 귀찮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우리는 외부의 모든 경험을 자기 내부의 문제에 비추어 재단한다. 당신 존재의 가장 엉망인 부분에 비추어서 이 세상을 정의한다면 그 세상이 어떻게 보이리라고 생각하는가? 그것은 끔찍한 난장판으로 보일 것이다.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동안 당신은 자신을 문제로부터 보호하려는 노력이 사실은 더 많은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사람들과 환경과 상황이 당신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통제하려고 애쓴다면 당신은 마치 삶이 당신을 공격해오는 것처럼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삶은 몸부림이고 하루하루가 괴롭다. 모든 것과 싸우고 모든 것을 통제해야만 하기 때문이다. 경쟁과 질시와 두려움이 있다.
누구라도 언제든지 당신을 괴로움 속으로 밀어넣을 수 있을 것만 같다. 그들이 한마디 말만 하면 다음 순간 당신의 내면에 혼란이 일어난다. 그것은 삶을 위협으로 만들어 놓는다. 당신이 그토록 걱정이 많은 것도 이 때문이다. 이 때문에 당신의 마음속에 그 모든 짓거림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당신은 이런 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 중이거나 아니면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다. 당신은 세상과 싸우고 있고 그것이 세상 자체를 당신 삶의 가장 끔찍한 것이 되게 만든다. 대안은 삶과 싸우지 않기로 결심하는 것이다. 삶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님을 깨닫고 받아들여라. 삶은 끊임없이 변화해가고 그것을 통제하려고 해서는 결코 삶을 온전히 살 수 없을 것이다. 당신은 삶을 사는 대신 삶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삶과 싸우지 않기로 한다면 두려움 없이 사는 것이 가능하다. 이 가능성을 탐사해 보려면 먼저 두려움 그 자체를 더 깊이 이해해야 한다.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일상의 일들이 불가피하게 그것을 건드린다. 물에다 돌을 던지는 것처럼 세상은 그 끊임없는 변화로서 당신의 마음에 걸려있는 것들 속에 파문을 일으킨다. 삶은 당신을 가장자리로 밀어붙이는 상황들을 일으킨다. 그것은 모두가 당신 속에 걸려있는 것들을 제거해주기 위한 것이다. 두려움의 뿌리는 당신 안에 걸려서 쌓여있는 그것들이다. 두려움은 에너지 흐름의 막힘에 의해서 생긴다. 에너지가 막히면 에너지가 가슴으로 올라와 양분을 공급해주지 못한다. 그래서 가슴이 약해진다. 가슴이 약해지면 그것은 낮은 파동에 민감해지는데 모든 파동 중에서 가장 낮은 것이 두려움이다. 두려움은 모든 문제의 원인이다. 그것은 선입견, 그리고 분노, 시기, 소유욕 등 모든 부정적 감정의 뿌리이다. 영적 진화의 목적은 두려움을 일으키는 이 막힘을 제거하는 것이다. 다른 방법은 반대로 두려움을 느끼지 않도록 막힌 그것을 감싸고 보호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문제를 피하기 위해 만사를 통제해야만 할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 내부의 문제를 피해 다니는 것이 지성적인 해결책이라고 판단하게 되었는지는 이해하기가 힘들지만 아무튼 모든 사람들이 이 방법을 택하고 있다. 달리 말해서 만약 누가 내 두려움을 건드리는 짓을 하면 당신은 그가 잘못을 저지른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당신은 그가 다시는 그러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한다. 누가 그것을 건드리는가는 문제의 초점이 아니다. 어떤 상황이 그것을 건드리는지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실제로 우리는 그 덩어리로부터 해방되려고 하기는커녕 그것을 계속 품고 있을 핑계를 만들어내려고 애를 쓰고 있다. 진정으로 영적 성장을 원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품고 있는 것이 곧 자신을 함정에 가두는 짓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실은 삶이 당신을 돕고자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삶은 당신의 성장을 자극해줄 사람들과 상황들로 당신을 둘러싼다. 거기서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를 당신이 판단할 필요가 없다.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당신이 걱정해야 할 필요가 없다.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나 가슴을 기꺼이 열어젖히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정화의 과정이 일어나는 것을 수용하기만 하면 된다. 당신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것들이 수시로 머리를 쳐들 것이다. 그럴 때마다 놓아보내라. 그 고통이 가슴으로 올라와서 지나가게 하라. 그러면 그것은 당신을 지나쳐갈 것이다. 당신이 진정으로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그때마다 낱낱이 놓아보낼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이 길의 시작이요, 끝이다. 자신을 비우는 과정에 자신을 바치는 것이다. 이것을 열심히 행하다 보면 놓아보내기라는 과정의 미묘한 법칙을 터득하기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금방 배우기는 해도 명심하려고 애쓰는 동안에 여러 번 실패를 겪을 것이다. 법칙은 매우 단순 명료하다. 덩어리가 건드려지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놓아보내야만 한다는 것이다.
다음 순간이면 더 힘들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것에 대해 생각하거나 이야기하거나 한 번에 조금씩 놓으려고 애써봐도 쉽지 않을 것이다. 그 자리에서 즉시 단번에 놓아보내야 한다. 이 법칙에 준해서 살려면 그 원리를 이해해야 한다. 먼저 풀어놓아야 할 무엇이 당신 안에 있음을 인식해야 한다. 그 다음에는 그것이 올라오는 것을 알아차리는 자인 당신은 경험되는 대상과 별개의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당신은 대상을 알아차리고 인식하고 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인가? 알아차리고 인식하는 자이다. 이 중심 잡힌 인식의 자리가 보는 자의 자리, 참 나의 자리이다. 그것이 놓아보낼 수 있는 유일한 자리이다. 당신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건드려진다고 하자. 그것을 놓아보내고 인식의 중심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당신이 인식하는 그것은 지나갈 것이다. 만일 놓아보내지 않고 올라오는 혼란스러운 감정과 생각 속에서 정신을 잃어버린다면 사건들이 너무나 빨리 꼬리를 물고 일어나서 어느 것이 당신을 건드리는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다. 놓아보내지 않으면 가슴 속에서 건드려지는 에너지가 마치 자석처럼 작용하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그것은 당신의 의식을 그 안으로 끌어당기는 엄청난 인력이다. 그 다음 순간에 당신은 자신이 거기에 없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당신은 그 혼란을 처음에 감지했을 때의 인식 상태를 더 이상 유지하지 못할 것이다. 가슴이 반응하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던 그 객관적 인식의 자리를 떠나서 가슴에 일어나는 에너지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이다. 자신의 감정 속에서 완전히 넋이 나가버렸음을 깨달을 것이다. 그리고는 자기가 후회할 말이나 행동을 안 했기만을 빌 것이다. 당신은 중심 잡힌 인식의 자리에 앉아 자신의 그것이 건드려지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는 한 당신은 거기에 빠지지 않는다. 열쇠는 즉시 놓아보내지 않으면 일깨워진 에너지의 혼란스러운 힘이 당신의 주의를 빨아들인다는 사실을 철저히 이해하는 것이다.
혼란통에 당신의 의식이 말려들 때 당신은 참 나의 선명한 자리를 잃어버린다. 그것은 순식간에 일어난다. 참 나의 자리를 떠나는 것은 대부분 의도적인 행위가 아니다. 그것을 일으키는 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의식은 언제나 부딪혀서 아픈 발가락이나 큰 소리, 아니면 아픈 가슴 등 가장 마음을 사로잡는 대상에 이끌려간다. 그것이 당신의 의식을 그쪽으로 끌어당겼다. 막혀져 있는 것이 건드려질 때 이와 똑같은 끌어당김이 일어난다. 그러면 의식이 불편함의 근원에게로 끌려간다. 불편이 사라지면서 당신을 놔주면 그때야 당신은 저절로 더 높은 의식의 자리로 되돌아온다. 혼란에 빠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다. 이 떨어짐의 과정을 단계별로 분석해보자. 그것은 당신이 혼란스러운 에너지 속으로 끌려들 때 시작된다. 이제 그곳에서 그 혼란된 에너지를 통해서 밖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그 혼란의 안개에 의해 왜곡된다. 아름답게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추하게 보인다. 좋아했던 것들이 이제는 암울해 보인다. 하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 단지 당신이 혼란의 자리에서 삶을 바라보고 있는 것일 뿐이다. 인식의 이런 변화들 하나하나가 당신을 환기시켜서 놓아보내게끔 만들어야 한다. 좋아했던 사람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순간에, 삶이 완전히 달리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에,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에 놓아보내라. 그 전에 놓아보냈어야 했지만 그러지 않았다. 문제는 이제는 그것이 더 어려워졌다는 것이다. 처음 끌어당김이 시작되었을 때는 단숨에 놓아보낼 수 있었을 것이다. 놓아보내지 않으면 당신이 그 속으로 말려든다. 당신은 더 이상 자유롭지 않다. 중요한 점은 상황이 당신의 통제권 하에 있지 않다는 것이다. 당신은 통제력을 잃어버렸다.
이것이 떨어짐의 해부학이다. 이렇게 혼란 상태에 있을 때 당신이 흔히 하는 짓은 사태를 바로잡아 보려고 애쓰는 것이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사태를 선명하게 파악할 눈이 없다. 그저 그 혼란을 멈출 수 있기만을 바랄 뿐이다. 뭔가 과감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느낄 수도 있다. 남편이나 아내를 떠나거나 집을 옮기거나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질 수도 있다. 현재의 상황이 싫어진 마음은 온갖 말을 늘어놓기 시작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떠나고 싶어 한다. 이제 그 경지의 최고봉이 기다리고 있다. 혼란된 에너지에 말려들었을 때 마음이 시키는 일 중 몇 가지를 실제로 감행했다고 상상해보자. 실제로 직장을 때려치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보라. 혹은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오늘은 본때를 보여줘야지 안 되겠어. 하고 나섰다고 상상해보라. 그것이 얼마나 깊이 떨어지는 나락인지 당신은 모를 것이다. 마음속에서 혼란이 일어나는 것은 일어나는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을 표현하도록 허락하는 순간, 그 에너지가 당신의 몸을 움직이도록 허락하는 순간, 당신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하강하는 것이다. 이제 그것은 놓아보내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이 선명하지 못한 상태에서 상대방에 대한 당신의 감정을 실제로 토해놓기 시작하면 당신은 당신의 문제에 다른 사람의 마음과 가슴을 끌어들이고 있는 것이다. 이제부터 양쪽의 에고가 개입되는 것이다. 에너지를 이렇게 외면화하고 나면 당신은 자신의 행동을 방어하고 정당화하고 싶어진다. 하지만 상대방은 그것이 결코 정당하다고 생각해주지 않을 것이다. 이제 더 많은 힘들이 당신을 끌어내린다. 먼저 당신은 어둠 속으로 떨어지고 다음에는 당신이 그 어둠의 화신이 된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막혀있던 에너지를 문자 그대로 타고 논다. 자신의 문제를 세상에다 부려놓는다면 그것은 자신의 문제로 온 세상을 색칠하는 것과도 같다.
당신은 주변으로 그런 종류의 에너지를 더욱 쏟아내고 그것은 당신에게 되돌아온다. 당신은 이제 당신의 행동에 당장 본때를 보여줄 사람들로 둘러싸인다. 그것은 또 다른 형태의 환경오염이고 그것이 당신의 삶을 오염시킬 것이다. 실제로 당신은 마음 밑바닥에 감춰진 과거의 경험에서 온통 혼란뿐인 그것을 주변 사람들의 가슴 속에다 심어놓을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은 언젠가는 당신에게로 되돌아올 것이다. 밖으로 투사하는 모든 것은 되돌아온다. 당신이 화가 나서 그 혼란스러운 에너지를 풀어내어 상대방에게 몽땅 퍼부었다고 상상해보라. 이것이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망치고 인생을 파멸로 몰아넣는 방식이다. 당신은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한 번 약해지면 또 다른 막힘이, 그리고 또 다른 막힘이 계속 건드려질 수 있다. 그리하여 삶이 완전히 망가질 때까지 굴러떨어질 수 있다. 통제력을 완전히 상실하고 중심 자리를 까마득히 잊어버리는 지경에 이를 수 있다. 이런 상태에서는 이전의 선명한 자리를 어쩌다 한 번씩 지나칠 수는 있지만 그것을 붙잡을 수는 없게 된다. 이제 당신은 미아가 된 것이다. 가슴의 막힘이 한번 건드려지는 것으로 설마 평생토록 아래로 굴러 떨어지기야 할까? 하지만 이것은 잘 알려진 현상이다. 처음부터 놓아보내는 것만이 이 모든 화를 피하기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다면 어쩌겠는가? 그렇게 했었다면 당신은 떨어지는 대신 올라갔을 것이다. 그것은 그렇게 작용한다. 막힘이 건드려지면 그것은 좋은 일이다. 내면을 열어 막힌 에너지를 풀어놓을 기회가 온 것이다. 놓아보냄으로써 내면의 정화 과정이 일어나도록 허용하면 그 막힌 에너지는 풀려날 것이다.
풀려나서 위로 흘러가게 놓아두면 그것은 정화되어 의식의 중심자리 속으로 흘러든다. 그러면 이 에너지는 당신을 약화시키는 대신 강화해준다. 당신은 갈수록 높이, 더 높이 올라가기 시작하여 상승의 비밀을 터득한다. 상승의 비결은 결코 아래를 내려다보지 않는 것이다. 언제나 위를 바라보는 것이다. 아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 그저 눈을 위로 돌리고 가슴을 이완하여 열어젖혀라. 어둠을 다루기 위해 참 나의 자리를 떠날 필요가 없다. 당신이 그냥 놔두기만 하면 그것은 스스로 정화될 것이다. 그것을 쳐다보지도 말라. 만일 가다가 떨어진다면 그저 일어나서 툭툭 털어버려라. 그것을 교훈 삼아 각오를 더욱 다져라. 그 자리에서 즉시 놓아보내라. 그것을 따져보거나 남의 탓으로 돌리거나 합리화하려 들지 말아야 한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저 그 자리에서 놓아보내라. 부끄러움을 느낀다면 놓아보내라. 두려움을 느낀다면 놓아보내라. 언제든지 놓아보내기를 잊어버린다는 것을 깨닫는 즉시 놓아보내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상승을 위해 그 에너지를 이용하라. 당신은 자신 너머로 탐사해갈 엄청난 기회를 얻은 위대한 존재이다. 이 모든 과정은 매우 흥미진진해서 좋은 시간도 있을 것이고 나쁜 시간도 있을 것이다. 온갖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그것이 이 여행의 재미있는 점이다. 그러니 떨어지지 마라. 무엇이든 놓아보내라. 큰 것일수록 놓아보내는 보상도 크다. 그러지 않으면 떨어짐은 더욱 깊다. 이것은 흑과 백만큼이나 매우 분명하다. 놓아보내든지 아니면 추락하는 것이다. 그 중간은 없다. 당신을 아래로 끌어당기던 그것이 상승의 강력한 힘으로 바뀔 수 있다. 다만 당신이 스스로 상승하기로 마음먹어야만 한다.